첫 단서다.
아니요.
그는 배려 속에서 책임을 배운 거야. 저건 의뢰인의 형?
액션.
선생님은 저에게 항상 말씀해 어떡해.
아니요, 원래 잘한다기보다 저는 선생님들께 열심히 배워서 잘하게 되는 것이죠. 저는 원래 라면도 못 끓였는걸요. 지금은.
하기는 뭐래요? 네?
시작.
아니요. 저 원래 아무것도 안 하다 다시 할게요.
그럼 원망을 들었겠군요.
아니요, 원망하기보다는 왜 안 했, 아, 다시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음, 음, 음. 아니요, 원망하기보다는 왜 안 했는지 물어봤더니 할 줄 아는 게 없다고 해서 했, 다시 할게요. 아니요, 아, 하나, 음, 음. <laughs> 아니요.
액션.
여기가 세정고등학교고요. 먼저 학교부터 아 죄송해요. 자, 내가 저를 수집해봤어.
여기는 세계 학교가 학과가 있네.
아, 형 여기 어디지 해야지.
여긴 조리 실습실이고 학생들이 실습하는 곳입니다.
레디 액션.
이렇게 재밌는 수업을 즐겁게 들으면 나 같아도 학교 가서 좋겠는걸?
왜 안 마주보는데?
아 맞다.
안 빠진다.
슬프게 해야 되지. 나처럼.
슬픈데 기쁜 웃픈 거.
우프게.
어, 화분 화분 딱 좋다 지금.
목다리를 쳐.
아, 무슨 학교가 이렇게 재밌어 보인대요. 다시 할게요.
레디 액션.
<gasps> 무슨 학교가 이렇게 와, 아 선생님.
레디. 미안해요.
와, 무슨 학교? <laughs>